네, 안녕하세요. 머니게임입니다. 음, 바로 수익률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, 음, 수익금은 한 이십오만 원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. 수익, 총 수익률은 일 점 오삼 퍼센트인데 제가 이 총 매입가를 보시면, 어, 제가 중간에 어저께 그 원익 아이피에스를 일부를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, 어, 한솔케미칼이 조금 괜찮은 것 같아서 한 백만 원 정도 추가 매수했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오르는 것도 있고 떨어지는 것도 딱 그 완연하게 딱 보이고 있는데, 그 중에서도 제가 네이버에 대해서 기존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네이버가 조금 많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요게 한 이 퍼센트 정도 나와서 그나마 좀 수익률이 유지되고 있는 것 같고, 전반적으로는, 어, 제 종목이 조금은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제가 원익 아이피에스를, 어, 추가 좀 매수한 이유가 뭐 다 아시는 것처럼 텍사스 관련 좀 이슈가 있었잖아요. 그래서 반도체가 조금 이제 부족 현-, 현상이 이제 계속적으로 나올 거로 지금, 어, 뉴스에서도 나오고 있는데, 어, 그래서 제가 반도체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좀 스터디를 해본 결과 원익 아이피에스가 조금 건실한 반도체 업체인 것 같고요. 그리고, 어, 올해, 음, 차, 최대 그런 사상 최고 그런 매출이 예상된다라고 그런, 어, 컨센서스가 나와서 제가 이쪽을 조금 유심히 좀 보고 있었고, 지금 그래서, 음, 조금 매수를 좀 진행하게 됐습니다. 근데 매수하자마자 조금 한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는데, 요것도 한 최-, 최소 일, 이 개월 정도 보유할 생각으로 가져갈 예정에 있고요. 어, 아직 그 일 분기에 대한 매출이 확정 발표되지는 않았는데, 뭐 예상치로는 좀 사상 최고가라고 하니까 좀 기대해 볼 만한데, 뭐 발빠른 분들은 이미 좀 투자를 해서 수익을 좀 볼 수도 있었을 텐데, 저는 그렇게, 음, 개미기 때문에 그렇게 발빠른 사람은 아니고요. 그리고 제가 전문 투자자도 아니기 때문에, 어, 조금은 그래도 좀, 음, 중간에라도 조금, 음, 탄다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, 어저께 같은 경우에 그래서 삼십만 원 좀 넘었었는데 지금 한 이십사만 원 정도 나와 있고, 수익률도 일 점 사 퍼센트, 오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, 네, 아직까지는 그래도 조금 저는 여유는 있습니다. 뭐 어차피 뭐 제 전재산을 걸고 좀 투자하는 부분이 아니라서 게임처럼, 음, 말 그대로 게임처럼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, 근데 삼성 에스디아이가 저 생각보다 바로 좀 계속 떨어지고 있어갖고 좀 바닥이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, 요거는 계속 삼성 에스디아이는 계속 지, 어, 지켜보도록 그렇게 할 거고요. 추가적으로 원익 아이피에스를 제가, 어, 조금, 음, 그래도, 어, 많이 올랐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조금 지켜본 이유는 그 알오아이 그 성장성이 굉장히 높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게 뭐 언제까지 계속 알오아이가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에 유지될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올해 내년까지는 확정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까지는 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성장성 부분에 있어서는 좀 반도체 중에서도 좀 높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어서, 그래서 이쪽을 좀 계속 유심히 반도체 쪽으로, 쪽에서는 삼성전자하고 원익 아이피에스는 계속 지켜볼 생각이 있고요. 추가적으로 이제 한솔케미칼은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, 이 한솔케미칼도 반도체하고 이차전지 관련주이기 때문에 계속, 음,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외에 제가 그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, 어, 계속 일을 쉬고 있기 때문에 다른 뭐, 어, 잡을 제가 또 알아보고 있고, 또 추가적으로, 어, 주식만 할 수는 없-, 없어 갖고 제가 여러 가지 일을 개인 사업 같은 것들을 하고 있는데, 그럼에도 제가 그 시간을 좀 짬짬이 내서 주식 공부는 계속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저께 같은 경우에는 그 종목에 관련된 여러 가지 그 파트별로 나눠서 제가 좀, 음, 그렇게 좀 공부를 했고요. 그리고 어, 어저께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저는 재무제표에 관련된 그런 책들을, 어, 몰아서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재무제표를 조금 뭐 알아야 될 것 같은데, 그 어설프게 알면은 좀 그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좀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지만은 조금 완벽하게 좀 안다는 생각으로 그 뭐 모든 사업 보고서라든지 그 재무제표에 대해서는 제가 완벽하게 알 필요는 없지만은 주식 관련된 그 사업 보고서나 재무제표에 관련된 건 완벽, 완벽하게 알아야 될 그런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적으로 좀 공부를 할 거고요. 일단은 요 재무제표 관련된 것만 조금 파고들어서 재무제표를 조금 잘 알아야지만이 적정 주가를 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쪽을 지금 계속 공부를 하고 있고요. 어, 다음 달까지는 계속적으로 주, 어, 재무제표에 대, 대해서 관련된 그 서적들을 제가 계속 스터디할 예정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제가 그 오늘 조금 어제하고 오늘 볼 책은, 어, 제가 소개를 좀 드리면, 어, 요 서적이거든요. 네.
그래서 요거를 제가 지금 한 중간 정도 읽었는데, 어, 요게 나온 지는 이천십팔 년도 말 정도에 좀 발행이 됐는데, 어, 굉장히 책이 좀 회계 관련된 책이고 그러면서 이제 재무제표와 관련된 그런 책인데 조금 쉽게 설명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보니까는 이분이, 어, 이런 이 책 저자 두 분이 있는데 이분이 여러 가지 회계 관련된 책을 낸 것 같더라고요. 근데, 어, 최근에도 조금, 어, 좀 그림으로 좀 설명된 그런 책들을 그 회계하고 공시 관련 그 두 권을 추가적으로 내, 냈는데, 어, 그 책도 제가 좀 바로 좀 구입을 해서 오늘 중에 올 건데 그것도 요거 본 다음에 그 책을 어, 추가적으로 좀 볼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좀 추천드리는 게 되게 굉장히 좀 그림도 좀, 음, 많이 나와 있고 좀 쉽게 설명되어 있어요. 그래서 그 재무제표에 대해서 좀 초반에 공부하시는 분들은 요거를 좀 참조해 주시면, 어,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요 정도만 알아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, 저 같은 경우에는, 어, 나중에 좀, 음, 장기적으로 봐서는 좀 전문 투자자 쪽으로 계속 좀, 음, 꿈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어, 요것뿐만 아니라 재무제표 관련된 책들은 굉장히 많이 좀 사놨고, 뒤에 보시면 좀 안 보이실 텐데 좀 재무제표 관련된 책들을 많이 사놨고 또 계속 구매할 거고요. 지속적으로 계속 읽을 생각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어, 요거 말고 제가 전에 읽었던 재무제표 책들을 좀 보니까 어려운 부분도 있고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좀 그래도 좀 더 쉬운 책을 봐야겠다라고 해서 요 책을 골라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오늘은 머니게임은 여기까지 좀 마치도록 할 거고요. 어, 지금 수익금이 왔다 갔다 좀 하고 있는데, 어, 제가, 음, 한 이 주 전에는 한 오백만 원으로 시작했다가 좀 이 주 만에 한 천백만 원 더 높였는데 더 이상은 이제 머니가 없습니다. 제가. 네. <laughs> 추가적으로 더 넣을 좀 머니는 없는데, 뭐 진짜 괜찮은 종목이 나타나면 제가 추가적으로 어떻게 해서든 좀 끌어들여 갖고 더 추가할 의향은 있지만은 요 선 안에서 좀, 음, 매입하고 매수하고, 음, 그렇게 매도하고 그렇게 좀 진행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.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. 화이팅!